안녕하세요, 케이수입니다. 오늘은 흠심메트로 게임할 건데요. 흠심메트로 이게 이셔도한이래요. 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역으로 다시 맞추세요, 여러분. 여기서 청구청 가야 돼요. 이게 청구청까지 가야겠죠? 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천천히 가야 돼. 여기서 가, 안돼, 안돼. 뭐야, 뭐야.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이상 동조가 그있네요. 여기서 삐역으로 발 삐역으로 맞춰. 으, 여기서 이십오 킬로미터 천천히 가야 하는데 이거 어떻게, 아, 됐다, 됐다. 여기서 출발하도록, 여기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가지, 가지. 여기서 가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 이게 여기까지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여기서 속도를 줄여. 속도를 줄이면 됩니다. 야, 조금만 더 줄여야지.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조금만 더 줄이면 됩니다. 여기서 조금씩 줄여 누르기, 이게 천천히 줄여놔야 돼요. 이게 뒤 너무 가야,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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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기, 가기, 됐다, 됐다, 안 돼.
이번 역은 청
아까웠는데, 아까웠어요, 여러분. 여기서 키역으로 마시, 다시 맞춰요, 여러분. 여기서 키역으로, 키역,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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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네요. 문이 출문 열립니다. 경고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오, 여기서 낙장비가 오던데, 우와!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서 흠심메트로 너무 재밌구나.
우리 열차는 천안, 천안 가는 급행 열차
운전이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뭐야, 한 명이 진짜 나오는데, 여기서 한 명이 진짜 나옵니다.
모든 역에 정하고 그 다음 역부터는 가산 디지털 단지, 금천구청, 안양, 수원, 오산, 서정문, 평택, 성환, 두정, 천안 역에만 정차합니다.
오, 여기서 천안은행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세 개까지 없잖아. 여기서 전철이 뭐지? 전철 모르겠어요, 여러분. 오, 여기서 천천히.
This express train is bound for Cheonan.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렇게 해서 두 개나 생겼어요, 여러분.
Cheonan.
세상인가?
This train stops at only some stations.
<laughs> 여기서 비, 붙을 수 있네? 여기서 지하철 기계입니다.
Please check your destination.
지하철 기계 뭐가 있는지 볼까요, 여러분?
Thank you.
오, 여기서 바퀴 안에 보일까요, 여러분? 오, 여기서 바퀴 너무 신기구나. 바퀴 좀 볼까요, 여러분? 오, 여기서 앞으로 가면 됩니다, 여러분. 오, 여기서, 여기서 출입 금지이고, 이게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에 이거 오죠? 바퀴가 있습니다. 지하철. 지하철. 발도 없고, 바퀴나 있고, 이게 지하철 기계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계처럼, 이게 기계처럼 가야 돼요. 오, 여기서 많이 기계예요, 여러분. 아이고, 여기서 많이 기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서 흠심메트로는 너무 재밌구나. 여기서 쭉 가야 돼요. 이게 뭐지? 이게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게 뭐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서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여기서 해소니까 여기서 천천히 가면 되지 뭐. 되지 뭐. 이게 천천히 가도 됩니다. 우, 우, 여기서 가면 됩니다. 우, 우. 여기서 천천히 세종 안 오거나 여기서 운전 잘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나는 운전이 잘 못합니다, 여러분. 우, 잘하세요. 내가 유상으로 갑니다. 여기서 군자구청까지 가야 돼요. 여기서 해소니까 이게 출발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쭉 직진 가야 할까? 이게 성 직진 가야 돼요. 이게 왼쪽이니까. 어, 닫혔다, 닫혔다, 닫혔다. 이게 출발하겠죠? 여기서 키역으로 맞추고 이게 맞추면 됩니다. 여기서 출발, 출발하면 됩니다. 됐다. 오, 여기서 너무 좋아 보이구나. 여기서 조금이 조금이 출발하면 됩니다. 여기서 노란지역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노란지까지 가야 하고 이게 다 빨리 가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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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보세요, 여러분. 오, 여기서 너무 많이 좋아 보이구나. 여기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잘 보인대. 여기서 잘 보입니다, 여러분. 빨리 가볼까요? 빨리? 오, 빨리, 빨리, 가, 빨리 가자, 여러분. 빨리 갑니다, 여러분. 오, 가다, 가다. 여기서 천천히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천천히 많이 가도록 하고 이게 여성역에서 아파트 가격 아세요? 오, 여기 진짜 같아. 여러분, 이거 진짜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 한강으로 걸어, 걸어가 볼까요? 오, 와, 한강. 여러분, 한강도 있습니다. 우와, 한강. 여러분, 다리래요. 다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와, 지나가고 있다. 여기서 네모난, 이게 네모난 버스를 이게 네모난 게 생겼어요. 세모처럼. 오, 여기서 다리이구나. 오, 엄청 빠르다. 엄청 빠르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백십이 킬로미터 백삼 킬로미터 가고 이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출발, 출발, 출발하죠 있는지 이게 노란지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십구, 삼십구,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가, 가야도 합니다, 여러분. 다 왔다, 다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노란지 여기네, 노란지. 노란지 여기네. 주어겠죠, 여러분? 여기서 주워 넣어야 돼요. 조그만치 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여기 조그만, 조그만, 오, 여기 조그만 낮추세요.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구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오, 빨리 주워요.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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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워겠죠, 여러분?
This stop is Noryangjin.
여기서 빨리 세워야 돼요, 여러분.
Noryangjin. The station number is one three six.
여기서 운전이 너무 어렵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맞추시고 이게 합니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nine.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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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천천히.
이번 역은
안 돼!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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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조금만. 됐다! 조금만 더. 됐다! 여기 이 번이 있구나. 여기서 운전이 잘 못하십니다, 여러분. 오! 여기서 운전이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냉족이네. 여기서 아니방수도 나오고. 오! 멋진데? 여기서 뭐가 지나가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도 지하철 만지지 마세요. 알겠죠? 이게 키역으로 맞추면 됩니다. 여기서 쭉 하면 됐다. 여기서 친구들이 많이 좋아 보입니다. 여기가 무슨 역이지? 대방! 대방역입니다, 여러분. 대방. 대방까지? 이게 공설구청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이게 출발 누가 하는지 이게 출발 많이 해야 돼요. 여기서 수성 농장시장 시장에 이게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서 많이 좋아 보이구나. 여기서 십 킬로미터까지, 십 킬로미터까지 가야 돼요. 오, 여기서 칠십 킬로미터 이게 가, 가야 하고 이게 합니다. 여기서 남자비가 이게 많이 지나겠죠? 이게 천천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빨리 출발하면 양성대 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똑같은 게 생겼죠? 이게 노란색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뭐야?
이번 역은 대방, 대방역입니다.
대박이잖아? 어, 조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주워놓을 거예요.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대방역입니다, 여러분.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대방, 대방. 여기서 주워놓고, 여기서 대방역이네요.
내리실 때
여기서 천천히
이번 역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워놓어요, 여러분. 여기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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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주워놓으세요, 여러분.
This stop is Daebang. Daebang. The station number is one three seven.
여기서 너무 느리니까. 여기서 많네요, 여러분.
The doors are on your left. Please watch your step.
수수대로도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천천히 주워넣어요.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구 킬로미터까지. 여기서, 여기서, 안 돼! 아이고. 뒤로 가기. 뒤로 가게 하기 힘다. 여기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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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됐다. 사 킬로미터까지. 여기서 문의연이다, 여러분. 여기서 많이 실패했고, 여기서 대방역이네요, 대방. 대방 너, 너무 좋습니다. 대방, 이게 뭐지? 시기역입니다, 시기. 시기역이고, 이게 시기역인데요, 여러분. 여기서 대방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출발하는 게 출발해야 돼요. 이게 누가 하는지, 그러니까 가야 돼요. 이게서 키역으로 맞추면 출발하면 됩니다. 오, 너무 많이 좋아 보이구나. 여기서 빨리 가야겠죠, 여러분? 여기서 나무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오, 여기서 많이 좋아 보이구나. 어, 너무 기네. 너무 깁니다, 여러분. 여기 다음 신기역이에요, 신기. 신기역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신기역 있는데, <laughs> 여기서 신기역입니다. 오, 여기서 신기역이 있구나. 여기서 지하철역이 요, 이 이름 알아요.
이번 역은 신길, 신길역입니다.
뭐야, 뭐야, 시계역이요? 시계, 시계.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시계 좀 주워내겠죠, 여러분?
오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많이 많았으니까 조금, 조금만 주워놓자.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오, 여기 걱정이 많이 좋아 보이구나. 여기서 조금만, 조금만 주워놓도록 할게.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청 빠르잖아.
This stop is Singil. Singil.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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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The station number is one three eight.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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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The doors are on your left.
됐다. 아, 됐다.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five. Please watch your step.
여기서 이 챌린지 못했습니다. 오, 일반을 볼까요? 오, 여기서 잘 세운데 오케이 해야도 아니다. 여기서 너무 이셔도 여기서 기차도 있습니다. 여기서 기차길이네요, 여러분. 여기서 지하철길 <laughs> 여기서 너무 웃음입니다. 아, 뭐야, 다쳤잖아. 아이고. <laughs> 여기서 출발하네요. 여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맞죠? 여기 출발. 출발, 여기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영등포역이다. 여러분, 여기서 다음은 영등포역입니다. 영등포. 영등포까지. 얘가 영등포. 여기서 천천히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등포역인데 이게 영등포역입니다. 오, 엄청 빠르구나. 시식하게, 시식하게 너무 빨라집니다. 오, 여기서 십 일짜리 근데 오늘이 이제 그거도 합니다. 여기서 기차기가 있는데 기차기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너무 주워놔야 하는데, 어, 뭐야, 영등포 벌써 영등포 여기잖아. 아, 안돼, 아쉽구나. 괜찮아요. 이게 주워놔지 뭐, 주워놔지 뭐예요. 여러분, 천천히 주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영등포, 영등포역입니다.
여기서 영등포역이네요. 영등포, 영등포, 영등포 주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에이치티엑스 광명으로 가실 고객과 빠르고 편안한 에이치티엑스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영등포, 영등포 조금만 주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 여기서 영등포 여기 많이 좋구나. 여기서 영등포 좀 주워놓으세요, 여러분.
This stop is Yeongdeungpo.
여기서 조금만 조금만 주워놔야 돼요.
Yeongdeungpo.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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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놓도록 하겠습니다.
The station number is one three nine.
운전 잘 못합니다, 여러분.
The doors are on your left.
오,
You can
이번 역은
여기서 주워
transfer to the
청차역입니다.
많이 주워놔야 돼요.
train bound for Gwangmyeong.
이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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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H T X or other rail
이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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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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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이번 역은
services.
조금만 조금 안돼 안돼 조금만 조금만 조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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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청차.
여러분 됐네요. 여기서 뭐지 아세요? 오, 여기서 많이 천천히. 어, 뭐야, 뭐하고다? 여러분 우와, 한국처럼 생겼어요, 여러분. 우와, 고레일, 고레일도 있습니다. 우와, 무고, 무궁화, 무궁화 여기서 있다고 합니다. 무궁화는 이게 천천히 세우고 이게 해보도록 합니다. 영상 여기서 여기서 완시역 같죠, 여러분. 여기서 어, 출, 어, 문이 닫혔잖아. 문이 닫혔네요. 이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많이 맞, 낮춰보고 이렇게 출발하는지 이게 출발하는지 해야 돼요. 여기서 무슨 역이야? 무료. 아, 신도역이잖아. 신도림. 신도역이네요, 여러분. 여기서 신도림 가지에서 신도림, 영등포, 영등포까지 가야 돼요. 이게 구, 구청, 구청에 여기서 근처 구청에 이게 케이티에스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다음은 무슨 역이가 가성 기탄지 이게 시우상 하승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천천히 가서 이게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빠르게 생겼어요. 이게 빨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서 많이 지났어요, 여러분. 여기서 신도림 여기까, 여기서 신도림, 여기서 이게 신도림 여기까, 여기서 천천히 가요 보고 합니다, 여러분. 오, 여기서 무슨 역이야? 아, 신도역이죠? 신도리 무슨 역이야? 신도리 버스역이네요, 여러분. 오, 신도리 여기서 버스역이네요. 이게 주어 천천히 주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서 너무 좋아보다 여기서 여 이름 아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천천히 주어놓고 여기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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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여기서 어디 어디 여기서 빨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주어 주어 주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차이 주어 이게 너무 멀죠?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이게 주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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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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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어도 많은데 여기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This stop is Sindorim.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Sindorim.
주어두고 여기 지까지 세워야 돼요.
The station number is one four zero.
아, 가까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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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데 조금만 지, 주어도록 하겠습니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two. Please watch your step.
여기서 십.
이번 역은
오, 오, 네, 조금, 조금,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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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도록 하게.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어, 조금만 더 가야 하는데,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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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됐다! 됐다, 안 돼. 여기서 이어가야 하구나. 여기서 조금만 기.
이번
오! 안 돼. 여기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겠습니다. 운전이 너무 어려워. 운전이 너무 어서, 어려, 어렵습니다.
이번 역.
안 돼. 됐다! 됐다! 양호도 있네요, 여러분. 여기서 양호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오, 많이, 많이 하구나. 오, 여기서 너무 좋아 보이네. 여기서 흰도역인다. 오, 뭐가 있는지 해요. 뭐야? 뭐야, 다치잖아. 빨리 다친대요, 여러분. 여기서 키역으로 맞춰. 키역으로 맞추고 출발하면 됩니다. 출발!
출발 한번 한번도 하겠습니다. 여기가 구로, 여기는 구로역이에요. 다음은 구로까지 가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멀으니까 조금만씩 가야 돼요. 조금만씩. 조금만씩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서 너무 좋아 보이구나. 여기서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돼. 여기서 이십팔 킬로미터. 여기 너무 빨랐습니다, 여러분. 오, 어, 여기 벌써 구로역이야? 벌써 구로역인데, 어, 뭐야? 사십오 킬로미터잖아. 아, 조금만, 조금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조금만 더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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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이번 역은 구로, 구로역입니다.
아, 갈 수가 없네? 아, 비서제동이 그렇네요, 여러분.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여기서 기억으로 다시 맞춰.
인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기억으로 다시 맞춰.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출발. 오, 다시 오 킬로미터 가야 돼요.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 여기서 너무 좋아 보여요, 여러분.
This stop is Guro.
여기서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출발, 출발, 출발.
Guro. The station number is one four one.
출발 쟁취, 이게 출발하도록 합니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Incheon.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오, 살았네요. 이제 천천히 가야겠죠? 여기서 천천히 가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쭉 꼭 잡으세요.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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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꼭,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억으로 다시 맞춰. 이게 기억으로 다시 맞추고 출발. 오, 출발하는지 이게 기억으로 출발해야 돼요, 여러분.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오, 다시 오 킬로미터 가야니까 여기서 시간 좀 많네요, 여러분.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아, 차고지하고 뭐 뭐였네요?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아, 경고네요, 경고. 어우, 어떡하죠? 이게 천천히 가는 뭐 여기서 케이스가 지나고 지났다고 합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여기서 오, 여기서 지원다고 하는데 지원도도 하겠습니다. 여기서 십팔, 십팔, 십칠짜리, 십육짜리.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더. 여기서 조금만씩 지원도도 하겠습니다. 비, 안돼, 안돼! 실패. 이 뒤로 가요, 여기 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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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안 돼, 됐다. 삼 분짜리네요. 아, 괜찮아요, 여러분. 여기서 할 수 있지 뭐. 여기서 블루 다음은 뭐야? 기상 단지? 아, 모르겠다. 예, 모르겠다. 출발하자. 이게 문이 닫히면서 이게 해보도 한데 여기서 계단도 있습니다. 여러분, 계단도 여기서 손잡이고 있네. 여기서 굉장히 여기서 생겼어요. 이게 블루 여기까? 오, 여기서 너무 사왔습니다. 여기서 출발하는지 출발 가야 돼요. 출발 선수.
양호가 나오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지하철 속도가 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십팔 겨 이게 해보도록 하는데, 오, 뭐야, 키티스가? 오, 너무 귀여운데? 키티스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어, 뭐야, 뭐야, 천천히 가야 하잖아. 천천히 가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가야 하니까, 여기서 하수 오지 뭐, 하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물로 가지. 물로, 물로 가지? 이게 물로까지 가야 돼요. 이게 비상급던지, 이게 여기네요. 여기서 건너가야 돼. 여기서 인천극장에 이게 화명이시 화명 아니다, 여러분. 여기서 천천히 가는지 천천히 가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지하철이 이셔도 아니다. 여기서 너무 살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기 도상이 너무 기십니다, 여러분. 개선 아니다, 여러분. 운전 잘 못해서 여기서 연습도 더 해봐야 한다요, 여러분. 연습 좀 많이 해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천천히 내가 어리니까 여기서 천천히 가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오, 너무 좋아 보이구나. 오, 여기서 너무 살았더니 여기서 너무 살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오, 여기서 기산 등단지 여기서 천천히 가야 하니까 여기서 천천히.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오, 뭐야, 다시 저기요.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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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을 수가 없는데 죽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안돼. 아, 빨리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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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고요 맞춰, 여러분. 똥 똥. <laughs> 이게 뭐지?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 나무가 흔들립니다, 여러분. 어, 엄청 오래 걸리구나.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 이 소리가 들려요, 여러분. 괜찮아요. 이게 경치 괜찮으니까 이게 경찰 경찰하기 정도 발가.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오, 뭐야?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무화우죠? 무화우네요, 여러분. 오, 여기서 같이 달 다리구나. 기사 끝단지 몇 시에 도착하나? 십육 시 오십오. 오, 여기서 천천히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오, 출발, 출발. 아이고, 출발하도록 하는지 얘기해보도록 한대.
운전 운전합시다.
여기서 코를 맞춰, 맞춰, 맞춰. 여기서 키하고요. 맞추면 됩니다. 어, 여기서 끄다 는는지 이게 다음은 긍정, 아니, 극청, 북청역입니다, 여러분. 오, 여기서 용산까지 이게 창에서 노량진, 여기서 용산, 용장지, 이게 신기, 대방, 여기서 대방까지 있다고 합니다.
이번 역은 가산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 역입니다.
오, 이제 딘단지역이네요. 어, 뭐야, 뭐가 왜 늘어졌지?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몰라요, 여러분.
칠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가실게. 이게 좋아요랑 이게 구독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좋아요 누르고 유튜브에 오, 뭐야, 뭐야.
This stop is Gasan Digital Complex. Gasan Digital Complex.
천천히 가지 뭐.
The station number is E one four two.
여기서 계산 끝난지 여기서 여기서 천천히 가야 한대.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even.
이렇게 중앙도도 하겠습니다.
이십육 킬로미터, 육십오 킬로미터.
이번 역은 청
등산, 이거도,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지원도도 하겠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안 볼 줄 알았어요, 여보. 여기서, 기억으로 많이, 많이 맞춰다니. 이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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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이번
쭉, 됐다! 됐다! 됐네요, 여러분. 여기서 아쉽습니다, 여러분. 오, 여기서 너무 좋아 보이구나. 우와, 여기서 등산 많이 통과하겠네. 등산 많이 통과하겠습니다, 여러분. 등산 통과하고, 우, 내심은 왼쪽입니다. 오, 여기서 영어도 나옵니다. 청량근해역이네요. 여기서 어, 출발하도록 하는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누가 맞추지? 이게 출발해야 돼요. 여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금천구청역이네. 등산 통과예요, 여러분. 등산. 이게 등산 지나고 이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오래 걸리네. 한국처럼 똑같게 생겼어요, 여러분. 여기서 쭉 정해 오시셔 파명합니다, 여러분. 오, 금천구청 많이 화명하구나. 여기서 주워놓고 이게 등산 특화하나니 통과 많이 해보시고 여기서 통과 많이 해봅니다, 여러분. 여기서 좀 많이, 많이 실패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 여기서 안 끌 줄 알았네. 여러분 잘 보겠습니다. 여기서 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오, 여기서 그 이상해서 통과하니까 여기서 통과하니까 여기서 너무 길고, 우와, 여기서 누가 하든지 해보도록 하는데 여기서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배방종 해볼까요? 여기서 누가 하나 이쪽 여기서 필요가 없겠죠? 우와, 여기서 누가 출발을 했는지. 우, 여기 그 빨리 가면 뭐야? 무궁화 왜 못 쳤지? 여러분, 무화과 못 쳤는데요, 여러분? <laughs> 히히, 여기 먼저 간다. 아, 무화과 속도를 주하구나. 오, 멋있는데 여기서 빠른 속도로 가야 하다니. 빠른 속도를 가봤습니다. 오, 빠른 속도가 여기서 천천히 가는지 이게 해보도록 하는데 분명히 이게 천천히 걸어서, 어, 뭐야? 아, 빨리 너무, 너무 빠르네요. 이게 천천히 줄어서 가겠습니다. 여기서 금천구청역이네요. 여러분, 여기서 금천구청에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서 금천구청이 여기구나. 어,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겠지? 이게 금천구청역입니다.
이번 역은 금천구청, 금천구청 역입니다.
오, 뭐야? 다시 오케이, 좋아하잖아. 아, 조금만, 조금만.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왜 이렇게 못했지? 아, 여기서 너무 좋아 보이구나.
에이치티엑스 광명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여기서, 여기서
이번 역은 청
바랍니다.
피구로 맞춰.
This stop is Geumcheon-gu Office.
여기서, 여기서 같이 맞추고 이렇게 출발해야 돼.
Geumcheon-gu Office. The station number is E one four four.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여기서 너무 좋아 보이고 이게 해보도록 한대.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근데 오늘은
이번 역은
Gwangmyeong.
운전이 잘 못해서 여기서 낮춰도록 한대.
정차역입니다.
여기서 케이티엑스 승차 이게 많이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오, 여기서 금천구청이 여기구나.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이네요, 정차. 오, 여기서 너무 좋아 보이구나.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예요? 여러분, 생긴 신기한 게 생겼죠? 이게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번 역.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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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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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됐다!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뿅!